예, 두 번째 그 매매일지 기록하겠습니다. 오늘 구월 이십일일 장이 끝난 후에 오늘은 음 제가 저번에 그 세 번째 양 레이시오 진입하고 나서 이틀 오버나이트 한다고 했는데 이틀 오버나이트 했습니다. 주말 포함해서 이틀 오버나이트이지만 주말 비롯해서 삼 일이 사 일이 되겠네요. 사 일. 사 일 동안 갖고 있었고, 오늘 뭐 주말 지나고 나서 변동성이 증가돼서 전일 대비 소비 손익은 오천 원 플러스지만 그 토탈해서 십일만 원이었고, 사실 아침에 오전에 그 정리를 했는데요. 에, 더 갖고 있으려고 하다가 제가 어저께 밤도 새고 그래서 너무 잠이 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침에 그냥 청산을 하고, 세 번째는 십일만 원 토탈 십일만 원 수익 내고 청산을 했습니다. 그리고 남아있는 잔여 만기일까지 잔여일이 잔여 영업일이 십 일 조금 안 되는 상황이라서 이제 변동성이 증가하고 먹을 것도 별로 없기 때문에 구월 매매는 이것으로 종료를 하도록 하고 구월달 순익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토탈 실현 손익은 백삼십팔만 이천오백 원이고 수수료는 만 구천이백칠십육 원. 그래서 실제 손익은 백삼십육만 삼천이백이십사 원. 에, 수익률은 팔 점 칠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. 그리고 에, 구월달 수익을 어, 매매를 마감을 해, 하고 나서 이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에, 제 자산은 천육백구십칠만 칠백오십칠 원으로 음, 제가 계산이 되는데, 에, 에이치티에스 상에서는 지금 현재 천칠백, 칠천구백팔십이 원으로 추정이 되네요. 자산이.
어, 어쨌든 조금 약간의 오차가 발생을 하긴 하는데 아마 그 수수료 부분에서 아마 에, 차이가 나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. 어쨌든 이제 어, 다음 시월 달 그 진입은 제가 이번에는 이제 추석 연휴도 있고 그래서 추석 연휴 전에는 매매를 안 할 거고요. 어, 추석 연휴 끝나고 나서 예, 이 양 레이쇼 옵션 진입 시기를 예, 조금 지켜볼 겁니다. 아침에 저 매매를 하고 나서 어, 포지션 정리하고 나서 잠자고 일어나 보니까는 그 뭐 많이 떨어졌네요. 떨어졌고 제 포지션은 그 뭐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사실은 그 제가 매도를 안 했으면 이거보다 조금 더 이익이 났을 포지션인데 저는 거기에 뭐 특별하게 뭐 의미를 두진 않습니다. 제가 장중에 계속 쳐다볼 수가 없어 가지고 매도 뭐 차익 실현을 하고 포지션 정리하고 나서 그냥 잠을 자고 나서 지금 에, 살펴보는 거고요. 어, 앞으로 시월 달은 아마 추석 전까지는 새로운 포지션 진입은 없을 겁니다. 예, 이, 저, 만기 한 십 일 전, 보통 일주일 전에는 프리미엄도 많이 깎여져 있고 그래서 음, 먹을 거는 없고 리스크는 증가하기 때문에 예, 추가로 진입은 안 할 거고요. 예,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나서 차월물, 어, 십일월물로 해서 에, 포지션 진입을 해볼 생각입니다. 아무튼 뭐 구월 달은 그냥 뭐 그럭저럭 좋은 수익률이었고요. 목표로 잡았던 오 퍼센트보다는 조금 더 좋은 수익률을 냈는데 그거는 중간에 조금 방향성을 가미해서 에, 에, 월로 보시면 계속 그 상승하는 추세로 있어 가지고 그 풋 매도를 한 포지션을 조금 더 상승 쪽으로 염두를 두고 했던 게 좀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사실은 양레이쇼를 하는 거는 둘 다 매도 포지션하고 매수 포지션하고, 그러니까 그 콜옵션하고 콜옵션 매도와 풋옵션 매도를 그 같은 그 같은 비율로 해서 들어가는 게 맞는 것인데, 사실은 좀 상승 압력이 좀 많아서 예, 구월 달에는 예, 상승 쪽으로 조금 추가 베팅을 했던 게 조금 요번에는 수익이 조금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구월 달은 좀 성공적으로 어, 수익을 내고 했고요. 또 시월 달에 그 추석 연휴 끝나고 포지션 진입을 하게 되게 되면 다시 한번 또 추가 매매 일지를 올릴 거고요. 뭐 만기 전에 이제 추가로 저 포지션 진입하기 전까지는 그냥 손가락을 빨고 있겠습니다. 저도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직장 생활도 빠듯하고, 어 그래서 아무튼 구월달은 좋은 뭐 수익을 냈네요. 이걸로 어 이번 구월달 수익에 대한 것을 마감을 하고요. 시월달 아마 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어, 미국 시장도 시월 달부터는 조금 다시 반등으로 상승 쪽으로 돌아설 것 같고, 그렇긴 하지만 제 이 양 레이쇼 포지션은 상승이든 하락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변동성이 중요, 중요한 거기 때문에 아, 변동성이 좀 그렇게 크게 증가하지 않는 한은 수익을 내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상 뭐 구월달 수익 마감하면서 예, 추가로 동영상 두 번째 동영상 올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